안녕하세요. CL시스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주문서 삭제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 드릴게요. 주문서 삭제는 크게 어떤 경우에 제일 많이 쓰시냐면요. 주문을 받았다가 매칭을 했는데 매칭을 오매핑을 한 거예요. 오매칭을 했다는 얘기는 다른 상품이 나갈 수 있다는 얘기죠. 그렇게 될 경우에 이 주문서를 삭제하는데, 주문서 삭제할 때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처리 내역 삭제라는 거는 크게 여러 가지에 대한 차수에 대한 걸 전체를 삭제하거나 부분 삭제를 하는 거고, 한두 건 주문을 삭제할 때는 판매상품 CS 민원에서 그 고객 이름 확인하시고 처리 내역 삭제를 하시면 돼요. 그리고 요거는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대량건을 처리하실 때 보통 출고 완료까지 하셨거나 출고 지시까지 하거나 준비 대역이 있는데, 이거는 차례대로 출고 완료까지 한 걸 한꺼번에 주문 내역으로 지우겠습니다. 불가능합니다. 차례대로 순번대로 타고 넘어가시는 거세요. 근데 이제 출고 완료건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번 볼게요. 출고 완료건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이런 건이 있는데 전체를 선택해서 넘길 때는 전체를 선택해서 출고 완료 삭제하면 출고 지시로 넘어가요. 지시에서도 전체 선택해서 넘어가면 준비로 넘어가고 주문으로 넘어가고 이런 식으로 차례대로 넘기면 되는데, 이게 아니라 문제는 뭐냐면 이 중에 일부만 삭제할 거예요 라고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왜? 송장 번호가 나왔다는 얘기는 출고 완료까지 했다는 걸 사이트에 송장 번호를 바꿔줘야 돼요. 일일이 들어가서 바꿔주셔야 돼요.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송장 번호를 넣었을 경우에는. 그렇기 때문에 전체를 바꾸기는 힘들어요. 우리는 일부만 바꾸겠습니다 하실 경우에는 일단은 먼저 택배 출고 준비해서 여기서 넘어가야 되는 차수들이 있겠죠. 이 두 가지 차수를 다 뽑았는데 그 중에 난 4건짜리만 바꾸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더블 클릭해서 보시면은 이렇게 위에 건 삭제되고 4건만 출고된 건 있죠. 여기는 송장번호 있죠. 요것만 복사하셔가지고 드래그 하신 다음에 아니면 이걸 컨트롤 C로 누르시면 요게 복사가 됩니다. 해서 엑셀에다가 컨트롤 V로 붙여 놓으시게 되면은 이 4건만 이렇게 들어왔죠. 4건. 여기서 보시면은 4건 중에 여기에 송장 번호가 있는데 요거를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 보시면은 커서 갖다 대고 누르시면 셀 서식이라고 나와요. 여기서 일단은 먼저 숫자를 바꿔 주셔야 돼요. 한 상태에서 요것만 그대로 컨트롤 C로 복사합니다. 그죠? 자판 컨트롤 C로 복사하면 송장번호 그대로 가셔가지고 프로그램상에서 이건 닫아도 됩니다. 가셔가지고 출고 완료 중에 그 송장번호 대입 체크라고 있죠. 요거 클릭해 보시면은 여기다 넣고 커서 갖다 대고 컨트롤 V 하면 지금 제가 복사한 게 그대로 들어옵니다. 어느 거? 요겁니다. 요걸 복사한 거를 여기서 대입 체크로 넣고 시작을 누르시면은 해당 건에 대한 것만 이렇게 체크가 돼요. 근데 송장은 4건인데 어떻게 6건이나요? 이거는 왜 그러시냐? 닫고 설명드리겠습니다. 4건이지만 동일한 송장 번호 보이시죠? 666. 그죠? 뒤에 046. 요 3개는 하나의 송장으로 묶인 겁니다. 해서 이렇게 체크가 되시는 거고, 요 상태에서 처리 내역 삭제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출고 완료건이 요만큼은 삭제가 됐어요. 빨간색. 그러면 이 4건은 6건은 어디서 보냐? 출고 지시 내역에서 CJ 택배로 해서 조회를 해보시면 해당 건이 나와요. 근데 섞여 있는 거 아니에요? 너무 보기 어려운데요? 아닙니다. 상태값에 보시면 출고 지시 이렇게 있죠? 드래그 하시면 돼요. 아니면 sorting 하셔도 됩니다. 섞여 있을 경우는 해당 건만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시면 선택이라고 나와요. 이거 일일이 체크하려면 힘듭니다. 무조건 마우스 오른쪽으로 항상 눌러보세요. 그럼 여러 가지 기능이 숨겨져 있어요. 이 상태로 해서 처리 내역 삭제, 출고 지시 내역 삭제를 하시겠죠? 삭제를 하시면은 작업됐죠? 그러면 다시 한번 준비로 가보겠습니다. 준비해서 조회를 해보시면 여기 거는 출고 완료네. 그럼 차수가 잘못됐네. 차수가 우린 4건짜리에서 했나 보네. 조회해 보시면 이제는 차수가 다 나오죠? 그죠? 뭐 부분만 나와도 상관없어요. 이럴 경우에는 전체 선택, 준비 내역 삭제, 그죠? 삭제 처리하시면은 뒤로 갑니다. 가용재고가 증가한다도 나옵니다. 그럼 주문 내역으로 가보시면은 조회를 해보시면은 어떻게 CJ 거로 조회해 보시면 이렇게 나오겠죠. 6건 그대로 나오죠? 해서 전체 선택하고 선택 주문 삭제하면은 이제 모든 주문건이 삭제됩니다. 아, 근데 왜 이렇게 불편하게 했어요? 한꺼번에 삭제하면 안 됩니까? 삭제하는 방법도 있지만 그건 잘 안내를 안 해드립니다. 왜냐하면 사고가 너무 크게 나기 때문에 잘못한 게 있으면 불편하더라도 순서대로 가주시기 바랍니다. 요게 왜 가용재고랑도 문제가 있기 때문에 요대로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CS도 똑같습니다. 단건짜리 한 건만 삭제할게요 할 때는 판매상품 CS 민원에서 삭제하시면 돼요. 조회해서 해당 건 선택하시고 이렇게 해서 선택해서 삭제하겠다, 주문 삭제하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이제 주의하실 점들 있죠. 이렇게 됐으면은 이 건 같은 경우는, 이 고객님 같은 경우는 처리 내역 삭제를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해주고 어디까지? 준비까지 삭제를 해주셔야 가용재고가 증가합니다. 가용재고 상관없으면 안 하셔도 돼요. 근데 가용재고 중요합니다. 요 상태까지 하시고 주문 삭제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되면은 그 고객에 대한 주문이 영구적으로 삭제가 돼요. 주의하실 점 하나, 영구 삭제하면은 물건이 삭제되니까 찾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주문 삭제는 화주 쪽에서 함부로 못합니다. 이제 출고 완료가 된 상태에서는 화주에서는 못해요. 그 전에는 삭제할 수가 있어요. 출고 완료라는 건 물건이 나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한번 보셔야 됩니다. 중요한 건 대형으로 삭제할 때는 민원관리에서 처리 내역, 한두 건 할 때는 판매상품 CS 민원에서 처리하시면 돼요. 그리고 그냥 일반적으로 전체를 다 하겠다 라고 생각했을 때는 전체 선택, 개별로 할 때는 여기서 보이시죠? 하나하나 송장번호 기준으로 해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출고 지시나 요럴 때부터는 배송 완료인지 한번 상태값을 보셔야 되고요. 그래서 요거까지만 하시면은 주문서 삭제하거나 되돌리기는 언제든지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여기까지였습니다. 고맙습니다.